넥스트레벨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보험 영업 시스템은 매우 다양하고 각양각색의 의도와 추구하는 컨셉의 구조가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하면서도 포괄적인 내용들이 많기에 큰 틀에서 세부적인 내용까지 영상을 통해 순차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직영 조직과 사업가형 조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영 조직이란? 직영 조직은 가장 쉽게 표현하자면 전속 보험회사의 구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흔히 TV 광고나 미디어 매체에서 접하는 보험회사를 떠올리면 됩니다. 현재 많은 전속 보험사들이 자사형 보험 대리점으로 전환하고 있지만 여기서는 혼돈을 피하기 위해 전환한 보험 대리점은 잠시 잊고 설명하겠습니다. 직영 조직의 특징. 설계사, 팀장, 매니저, 지점장, 본부장, 사업단장 등의 직책명과 영업조직의 단위, 직책 승격 기준 등이 보험회사 본사에서 정해진 기준으로 운영됩니다. 수수료, 본사 시상, 캠페인, 프로모션 등 모든 공식적인 제도와 규칙은 본사에서 정한 대로 모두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 관리자가 본사에서 정해둔 룰을 임의로 수정하거나 변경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저희 같은 최소 단위의 설계사는 시스템으로 인해 임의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본사가 정해둔 수수료 지급률에 따라 수당이 지급되며 승격 조건을 달성하고 유지해야만 상위 직책으로 승격될 수 있습니다. 설계사 해촉이나 직책의 유지와 강등 조건 또한 모두 본사에서 정해둔 기준을 따라야 합니다. 직영 조직의 구조는 전속 보험회사에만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보험 대리점 중에서도 직영 조직의 형태로 운영하는 보험 대리점이 많이 있습니다. 전속 보험회사는 해당 보험회사의 상품만을 판매하는 회사이며 보험 대리점은 약 20개 이상의 생명보험사와 10개 이상의 손해보험사와 제휴를 맺고 모든 보험회사의 상품을 판매하는 회사를 말합니다. 직영조직 구조의 보험회사는 본사에서 기획하고 추진하며 관리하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구조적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구분됩니다. 세부적인 장단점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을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업가형 조직이란? 사업가형 조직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치킨 가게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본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매장을 본사 직영 매장이라고 합니다. 본사에서 점포의 입지 환경을 파악하고 상가를 선정하여 임대 계약을 직접 합니다. 매장에 들어가는 인테리어와 집기 비품을 본사에서 구입하고 공사를 진행합니다. 매장에서 일하는 모든 직원은 본사에서 채용하며 업무의 담당 역할에 따라 급여를 지급합니다. 이러한 구조가 보험업계에서는 직영 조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체인점은 본사와 가맹 계약을 맺고 개인 사장이 직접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체인점 사장님이 직접 오픈할 매장을 선정하여 상가임대 계약을 하고 인테리어와 집기를 넣는 공사를 합니다. 직원도 직접 고용하고 직원의 급여도 체인점 대표가 지급합니다. 이러한 구조가 보험업계에서는 사업가형 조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형 조직의 특징. 체인점 사장은 본인의 자본으로 매장을 운영합니다. 본사로부터 최소한의 가맹비를 제외한 매출이 체인점의 소득이 됩니다. 운영이 잘 되면 소득이 높아지지만 여러 이유로 운영이 잘 되지 않으면 고스란히 체인점 대표에게 피해가 가게 됩니다. 보험업계의 사업가형 조직도 이와 유사한 구조로 운영됩니다. 보험회사 본사로부터 본사가 운영에 필요한 최소의 비용을 제외하고 나머지 발생 수입을 모두 사업가형 조직에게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사업가형 조직을 운영하는 대표는 본인의 조직 운영에 필요한 경비를 제외하고 나머지 수익금을 설계사의 수당으로 지급합니다. 이 경우 본사와 협의하에 지급된 수익금의 권리와 책임이 함께 따릅니다. 사업가형 조직 또한 조직을 잘 운영하면 매출이 상승하고 소득이 증가하지만 운영이 잘 되지 않거나 사고가 발생하면 모든 책임이 조직을 운영하는 대표에게 전가됩니다. 혼합형 구조. 추가적인 유형으로 구조가 혼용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업가형 직영 형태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번에도 치킨 가게로 예를 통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치킨 가게는 체인점이지만 매장의 상가 임대계약과 인테리어 집기를 본사에서 자금을 투자하여 운영합니다. 가맹점주는 체인점 대표이긴 하지만 초기 투자금과 매장 운영 경비를 본사에서 제공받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매장에서 발생되는 매출의 상당 금액이 본사의 자본 투입 비율에 의해 본사로 돌아가게 됩니다. 체인점의 대표는 온전한 체인점의 가맹점주와는 차별화된 수익 구조로 매장을 운영하게 됩니다. 이와 유사하게 보험업계에서도 사업가형 직영 조직이 운영됩니다. 정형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보험회사에서 사무실을 내주고 총무 비용을 제공하는 영업 조직은 월간 발생되는 수입 총액이 온전한 사업가형 조직보다는 적게 책정되며 책임 또한 본사에서 많은 부담을 안고 운영하게 됩니다. 본사 투자 기여도가 반영되는 정도에 따라 사업가형 직영 조직에서 직영 부분에 해당하는 비중이 달라집니다. 이 또한 누구의 입장에서 어떤 부분이 좋다, 나쁘다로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장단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설계사 입장에서 더 상세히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구조를 가진 보험회사나 보험 대리점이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직영 조직 구조만을 가지고 운영하는 회사도 있고 사업가형 구조만으로 운영하는 보험회사도 있으며 두 가지를 적절히 혼용하여 운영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규모가 큰 회사 중에서는 직영, 사업가형, 1인 GA까지 모두 도입하여 운영하는 보험회사도 있습니다. 각 유형에 따라 본사, 영업조직 관리자, 설계사의 위치에서 영향력, 권한, 책임 비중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설계사의 입장에서 어떤 구조의 회사가 적합할지가 관건이 아닐까 합니다. 이 또한 설계사의 성향과 역량 및 니즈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직영 조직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